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이로운 보장만을 전해드리는 친절한 보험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암주요 치료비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A사에서 드디어 어, 수술, 항암방사선 약물, 그리고 중환자실 입원 시까지 보장하는 구십 세, 백 세 만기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암주요 치료비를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이 신암주요 치료비 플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그동안 이 암진단비와 더불어서 치료비 보장을 못 하신 분들은 오늘 플랜 꼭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친절한보험씨가 준비한 신암주요 치료비 플랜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오늘의 제목은 신암주요 치료비라고 한번 붙여봤습니다. 대표적인 특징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 중환자실 입원실이 추가됐습니다. 음, 그동안 뇌와 심장 쪽은 어, 수술과 어, 더불어서 중환자실 입원 치료에서도 보장을 했지만 암 쪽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 A사에서 중환자실 입원 시에도 보장이 가능한 음, 그런 치료비를 출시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연간 치료 행위별로 네 번까지 보장합니다. 그래서 보장별로 일 회 한도로 각각 각각 보장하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진단일로부터 그동안은 십 년 보장이 대부분이었다면 음, 이번 치료비는 백 세 만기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보험 기간 중에 예, 암으로 인해서 치료 행위가 이루어, 이루어졌을 때 예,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 가능하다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사암 네 가지 중에 그동안 되지 않았던 경계성 종양과 제자리암도 이제는 어, 암주요 치료비에서 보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을 한번 우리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큰 틀에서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의 암주요 치료비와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들이 좋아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어, 이 플랜이 이제 그동안 주요 기존의 십 년 지급형의 암주요 치료비입니다. 음, 그동안에 이제 암수술, 항암방사선, 항암약물치료 이렇게 보장을 했었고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을 했었어요. 자, 그리고 최초 진단 확정일로부터 십 년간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었죠. 즉 진단일로부터 십 년이 지나면 보장이 제외되는, 음, 그런 약간의 어떤 단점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대신에 어, 모든 의료기관, 일반 병원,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까지 폭넓게 모든 의료기관에 대해서, 어, 그동안에 선택을 통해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유사암 같은 경우는 이제 기타 피부암과 갑상선만 보장을 했습니다. 자, 그랬던 암 주요 치료비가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백 세 보장형이니까 실질적으로 종신토록 보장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암수술, 항암방사선, 약물 외에 중환자실 입원비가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중환자실 입원해도 하나의 독립적인 치료 행위로 보겠다는 거죠. 이 치료 방법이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연간 일 회가 아니라 연간 최대 네 번이죠. 각 세부 보장별로 일 회니까요. 그래서 수술, 방사선, 약물, 중환자실 입원 치료까지 이렇게 어, 연간 최대 네 번까지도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십 년 보장형이 아니라 이제 백 세 만기로 치료 시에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 대신에 이 신암주요 치료비는 종합병원 이상에서 보장이 됩니다. 유사암도 기타 피부암과 갑상선암에서 추가로 경계성 종양과 제자리암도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 어, 이렇게 해서 기존의 암주요 치료비와 어, 이번에 신암주요 치료비, 특히 중환자실 입원 치료까지 보장 가능한 암치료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변경됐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세부 내용 한번 빠르게 볼까요? 자, 백세 보장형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합병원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 가능한데 수술, 항암약물, 방사선, 중환자실 입원까지 이렇게 치료 행위별로 각각 일 회씩 보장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총 사 회까지 보장이 가능하다. 이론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유사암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술, 항암약물, 방사선, 중환자실 입원까지 각각 어, 보장별로 네 번까지 보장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백 세까지 보장 가능하고요. 매년 종합병원 이상 병원에서 치료 시에 각각 보장받을 수 있는 장점이 생겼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하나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A사, A 고객의 사례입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위암으로 진단받고 위 전절제술을 시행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리고 오 개월 뒤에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를 했고, 그 다음에 표적항암 치료까지 병행했다고 예상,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가입 금액이 이제 이천만 원 설정했다고 했을 때 중환자실 입원하거나 수술을 동시에 했다라고 하면 그동안은 어떻습니까? 이 치료 행위별로 한 번이니까 일회성만 보장이 됐을 텐데, 자, 이제는 어, 수술과 중환자실 입원 치료가 동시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같이 이 보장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항암 약물 치료하셨기 때문에 이천만 원, 항암 방사선 이천만 원 이렇게 더해서 어, 최대 사 회 각각 치료 행위별로 토탈 칠천만 원까지도 이제는 보장이 가능해졌다. 그래서 암으로 진단되고 가만히 계신 분은 음, 글쎄요, 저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암으로 진단되고 이런 치료 행위들을 받게 되면 이렇게 한 번 주는 게 아니라 각각 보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보장이 폭넓고 좋아졌다라고 어, 여러분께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해당 설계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십 세 여성분이고요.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그리고 건강체 팔 년 건강고지형으로 한번, 음, 설계를 해봤습니다. 자, 설계는 간단합니다. 기본 계약 들어가는 것이고요. 기본 계약 납입면제한 포함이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설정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아, 보험료 납입 지원까지 이렇게 납입 지원까지 넣어드렸고요. 어, 특약은 어, 일반암과 유사암으로 나눠집니다. 일반암 담보 네 가지, 유사암 담보 네 가지 이렇게 해서 각각 보장 금액이 천만 원씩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유사암도 마찬가지로 사백만 원씩 이렇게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러면 일반암으로 수술하시거나 중환자실을 가거나 항암방사선 치료하시거나 항암 약물 치료하게 되면 각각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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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이렇게 네 번 나오다 보니까 사천만 원이 보장이 나가는 거죠. 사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유사암도 마찬가지로 수술, 중환자실 입원, 항암방사선, 약물치료 각각 네 번까지 보장받기 때문에 유사암 같은 경우는 가입금액이 사백만 원을 넣을 경우에는 천육백이 이렇게 보장이 나가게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오십 세 여성 일 급 이십 년이나 구십 세 만기 팔 년 건강고지형을 했을 때 월 보험료가 이만 삼천오십구 원이니까 어, 건강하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저렴해질 거고요. 음, 이게 꼭 팔 년 고지형이 아니더라도 뭐 오 년 고지형, 표준체 오 년 고지형이라고 하더라도 보험료가 어, 그렇게 높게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기까지 지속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고 어, 중환자실 포함한 치료 행위별로 모두 네 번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암치료비를 우리가 잘 준비할 수 있다는 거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팔 년 건강고지형 기준으로 연령별 보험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사십 세 남자분이 이만 삼천백오십 원, 여자분이 이만 팔백칠십 원, 오십 세 남자분이 삼만 사천칠백칠십 원, 여자분이 이만 삼천오십구 원, 육십 세 남자분이 사만 육천칠백삼십 원, 여자분이 이만 이천사십 원입니다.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보험료 경쟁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남자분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에, 진단비가 비싸서, 음, 그동안 엄두를 좀 못 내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에 진단비를 갖고 계신데 에, 치료비가 좀 부족하셨던 분들, 음, 이렇게, 어, 암주요 치료비를 통해서 보강을 좀 강화하시면 매우 좋은 보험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 플랜은 수술과 방사선 약물 그리고 중환자실 입원 치료까지 굉장히 포괄적인 보장의 범위를 통해서 우리가 암 치료비도 보장 가능하고요. 만기까지 보장 가능합니다. 십 년 보장 아니죠? 만기까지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보장별 각각 보장합니다. 그러니까 수술, 그 다음에 방사선, 약물, 중환자 입원 치료까지 각각 보장받는 장점이 있다. 그리고 유사암도 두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 모두 유사암에 대해서 보장 가능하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어, 굉장히 전 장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암에 대한 보장이 좀 부족하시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 음, 이런 저렴하게 가성비 좋게 암 주요 치료비 하나 정도 보장을 좀 채워 놓으시면, 음, 여러분께서 평생 암에 대한 치료비 걱정은 상당 부분 덜어낼, 덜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음, 또 친절한 봄씨는 또 새로운 영상 잘 준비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